출발하는가? 10km 출발했습니다. 먹고 출발했습니다. 와, 10km 잘 뜁니다. 오, 10km 출발했습니다. 로드 경기 10km 모두 다 각 시군, 시도 대표팀들 전부 다 속력을 해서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잘 뛰네요. 화이팅입니다. 네. 제1차 발집을 두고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잘 뛰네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제1차 만원 돌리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다 잘 뛰네요. 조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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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벌써부터 힘듭니다. 와, 사모님 화이팅! 사모 화이팅! 좋아요. 아, 뛰봅시다. 10km 로드 경기 달리고 있습니다. 10km 82세 대신 서울 대표님 대단하십니다. 화이팅입니다. 선생님 화이팅! 아, 다 잘 뜁니다. 2.5km 넘었습니다. 아, 밑에 길을 접어드렸습니다. 아, 힘듭니다. 아, 힘듭니다. 아, 뜁니다. 선두 벌써 가고 있습니다. 1등, 2등 차이가 2등 가고 있습니다. 10km 2등. 1등, 2등 차이 좀 나네요. 3등 가고 있습니다.
4등, 5등, 6등 가고 있습니다. 아, 부산 6등입니다. 7등, 8등. 8등 가고 있습니다.
40대 뭐 50대.
아, 가로수가 좋습니다. 아하, 이 몸이 조금 풀립니다. 아, 몸이 풀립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최고입니다. 선생님 최고입니다. 부산 좋아요. 화이팅! 부산 선두그룹입니다. 좋아요.
부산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달리는 선수들이 가장 오늘의 주인공이요, 오늘의 VIP들입니다. 화이팅! 좋아요. 하이, 좋습니다. 이제 5km 다 왔습니다. 이제 반 왔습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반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아, 70이 넘은 선배님 잘 뛰고 계십니다. 경기 화이팅! 오늘 경기도 선수들 선두거리도 많이 갑니다. 화이팅! 여성 1위 어딥니까? 여성 1위 경기. 야, 역시 경기군요. 좋아요. 아. 오늘은 즐기는 10km 마라톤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달리네요. 아주 좋아요. 충북 선수 잘 가고 있습니다. 아, 속속들이 제2 반환점을 돌고서 골님향해서 달려가는 10km 선수들입니다. 화이팅 부산! 화이팅! 예! 좋아요. 인천 화이팅! 울산, 인천, 경북, 충북, 경남, 경기, 경북대를 달고 오고 있습니다. 아, 맞네요. 울산 화이팅! 경북 화이팅! 박경대, 경북 화이팅! 충북 화이팅! 경남 화이팅! 헤이. 신마 선배님 화이팅! 부산 화이팅! 신마 선배님도 대단하십니다. 아, 각 시도 대표님들 자기 도시의 명예를 걸고 달리는 선수들입니다. 화이팅 부산! 경남 화이팅!
해! 좋아요. 경북 해! 친구 화이팅! 인천 화이팅! 좋습니다. 60 우리 친구 좋습니다. 화이팅! 어디에요? 경주 화이팅! 울산, 경남. 선수들 여성 선두주자 달리고 오고 있습니다. 좋아요. 화이팅! 부산 김용훈 선수 앞으로, 야, 들어가는 시간에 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 잘 지내요. 오늘은 마음껏 즐기면서 달릴 수 있는 10km 로드 경기 자봉들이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날씨가 덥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아하, 아름다운 울산 광역시에서 2024년 생활대축제 7km 열리는 10km 로드 경기 대구 화이팅! 좋아요. 머리 긴 아저씨 어저께 많이 봤는데. 더 류창문 선수 잘 달립니다. 화이팅! 해! 야, 경남 친구 화이팅! 강태성 친구 화이팅! 해! 각 시도 대표들 자기 도시의 명예를 걸고 달리는 선수들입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최종 마지막 경기 10km 로드 경기, 여러분들은 마음껏 즐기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화이팅! 해! 해! 자본 수고하십니다. 울산, 전주 화이팅! 서울 친구 화이팅! 네. 대구 화이팅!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서울 화이팅! 서울 잘 뜁니다. 아, 전남 화이팅! 대구! 야, 잘 뛰네요, 화이팅! 부산 화이팅! 좋아요, 인천 화이팅! 야, 인천도 잘 뛰십니다. 최선을 다해서 마음껏 달리는 10km 로드 경기 선수들, 인천 화이팅! 경남 화이팅!
정말 잘 달립니다. 말 그대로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에서 마지막 날 로드 경기에 달리는 여러분들 정말 아름답게 달리고 있습니다. 화이팅! 세종 화이팅! 좋아요. 예! 전북 화이팅! 울산 화이팅! 예! 인천 화이팅! 좋습니다. 강원 화이팅! 아, 강원 오영을 보내 경기 화이팅! 다리 밑들 지나고 있습니다. 1924년 울산에서 열리는 생활대축제 한마당 체육대회에서 10km 로드 경기 많은 선수들이 제2반환점을 돌고서 골인점을 향해서 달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아, 이제 제2반환점 아직 조금 남았습니다. 춘천 마라톤 화이팅! 아, 이제 6km 얼마 안 남았습니다. 태화강 강변도로를 달리는 길입니다. 화이팅! 야, 서울 선수 아주 좋아요. 화이팅! 이제 6km 반환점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통제시켜주고 자봉하시는 자봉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2반환점을 돌고서 골인점을 향해서 달려가는 선수들 아주 좋아요. 대구야! 와, 좋습니다. 우리 선배님 화이팅! 아, 이제 반환점입니다. 아, 힘듭니다. 힘들어도 참고 나는 55분에 골이 날 겁니다. 열심히 뛰어야죠. 화이팅! 야, 장칼 심파 화이팅! 여기로 가야 되겠네요. 화이팅, 화이팅! 좋아요. 야, 김홍분 선수 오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달리겠습니다. 화이팅! 야, 좋아요. 야, 인천 60 여성 홀론 옥분 선수 잘 뛰고 있습니다. 화이팅! 아, 이제 4km 남았습니다. 이 동네 한 바퀴 돌면은 골이 좀 되겠습니다. 화이팅! 경남 잘 뜁니다. 야, 날씨 점점 더워요. 힘들어요. 그래도 가겠습니다. 힘! 달려봅시다. 화이팅! 힘! 잘했습니다.
이제 카메라를 찍고서 한번 뛰면서 뛰어보겠습니다. 잘 후미 선배님 오고 있습니다. 최호롱 선수 서울 대표님 선배님 화이팅! 연세 80이 넘었습니다. 85세 선배님께서 후미에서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아, 연세가 80 넘으셨는데, 야, 10km 달리시네. 야, 대단하시다. 화이팅! 해! 화이팅! 얼마 남았습니다. 힘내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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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화이팅! 울산 호수 화이팅! 좋아요. 안녕하세요. 태인 어디 가나요? 아, 화이팅! 아, 다 돼갑니다. 2km 남은 것 같습니다. 야, 오르막을 내려오습니다. 꼬리망에서 나머지 2km 달려보겠습니다. 아, 날씨 덥네요. 아, 오늘 10km 분들 다 전부 다 잘 달립니다. 어제 술 안 먹었나? 현역가왕 개사랑. 나머지 2km 동네 한 바퀴 남았습니다. 힘을 내서 달려봅시다. 화이팅! 사모님 화이팅! 좋아요. 화이팅! 히! 감사합니다. 힘드네요. 와, 힘들다. 뛰자. 자, 뛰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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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힘드네요. 화이팅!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골이죠. 안녕하세요. 골이죠. 500m 남겼습니다. 화이팅! 좋아요. 좋습니다. 화이팅! 좋습니다. 얼마 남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골 하겠습니다. 화이팅! 좋아요. 좋습니다. 오늘 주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골 나겠습니다. 아, 얼마 남았습니다. 화이팅! 운동이 안 들어가네요. 좋아요. 하, 하, 하야. 안녕하세요. 자, 자, 갑니다.
화이팅! 아, 힘드네요. 다 갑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팅! 운동에 들어갑니다. 어딥니까? 운동에 들어가. 야, 좋다. 올림픽, 예, 잠실 운동장 들어오고 있습니다. 꼬리 얼마 안 됩니다. 화이팅! 예, 잠실 운동장 꼬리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네. 메인 스토리 벌써 골인해서 들어가겠습니다. 화이팅! 좋아요. 들어갑니다. 56번. 야, 좋습니다. 거의 갔습니다. 야! 화이팅! 야! 야! 야!